안녕하십니까. 군생활 에티카 썰을 푸는 캡틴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군을 지탱하는 부사관, 그러한 부사관의 리더이자 지휘관의 스페셜 참모인 각 군의 주임원사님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우리 군에는 각 군을 대표하는 장군들이 있습니다. 합참의장, 육군참모총장, 해군참모총장, 공군참모총장, 해병대 사령관이 있습니다. 또한 각 군을 대표하는 스페셜 참모로 각 군의 주임원사님들이 계신데요.
먼저 대한민국 사성장군 서열 1위 원인철 합참의장. 원인철 합참의장은 공군 출신인데요. 그를 보좌하는 합참 주임원사는 어운용 원사님이십니다. 어운용 원사는 특전부사관 74기로 1989년 임관해 39사단 신병교육대 행정보호관, 3사단 22연대 주임원사, 5군단 주임원사 등을 거쳐 2019년 6대 합참 주임원사로 영전했습니다. 여담으로 아들은 공군장교, 딸은 해군부사관, 아내는 육군부사관 출신으로 가족 모두가 군복을 입고 육해공 모든 군이 있는 집안 자체가 합동참모본부입니다. 이어서 육군참모총장 남영신 대장을 보좌하는 스페셜 참모, 육군 주임원사는 강필수 원사입니다. 강필수 원사는 1992년 6사단에서 병사로 복무 중 현역부사관으로 육군 하사로 임관, 이후 6사단 수색대대 DMZ 작전을 시작으로 군생활을 시작했고 6사단 7연대 주임원사, 6사단 주임원사, 그리고 2021년 제14대 육군 주임원사로 영전하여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석종 해군 참모총장의 스페셜 참모, 해군 주임원사 정도일 원사입니다. 정도일 원사는 1989년 해군부사관 121기 통신직별로 임관해 문무대왕함, 통신장, 해군 정보통신학교 교관 등을 거쳤으며 해군 정보통신학교 주임원사, 제주 방어사령부 주임원사, 해군 정보체계관리단 주임원사의 주임원사 보직을 3번이나 거친 후 2020년 제19대 해군 주임원사로 취임했습니다. 이어서 공군 이성용 참모총장을 보좌하는 스페셜 참모, 공군 주임원사 이원희 원사입니다. 이원희 원사는 1995년 공군부사관 164기로 임관, 특기는 항공, 탄약 정비, 폭발물 처리로 EOD입니다. 이원희 원사는 19전투비행단, 20전투비행단, 군수사령부, 교육사령부 등 다양한 보직을 거치고 2021년 제26대 공군 주임원사로 영전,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병대 중장서열 1위 김태성 해병대 사령관을 보좌하는 해병대 주임원사 양병장 주임원사입니다. 양병장 주임원사는 1986년 해병부사관 180기로 임관, 해병대 1사단 주임원사를 거쳐 2019년 12월 말 해병대 주임원사로 취임했습니다. 여담으로 기존의 해병대 1사단장이 김태성 해병대 사령관이었는데 사단장과 주임원사의 콤비에서 해병대 사령관과 해병대 주임원사로 또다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또한 2019년 맘스터치 군대3가 족구 대결에서 김태성 사단장에게 컴퓨터 토스를 올려주는 사람이 양병장 주임원사입니다. 자, 오늘은 각 군을 대표하는 주임원사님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봤습니다. 우리가 각 군을 대표하는 장군들은 기억하고 있지만 그 뒤에서 본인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지휘관이 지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부사관분들의 노력이 있기에 오늘날의 군이 유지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